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클래시 로얄 할 건데요. 지금 여기는 미국이에요. 어, 미국 라스베가스인데 허팝이 외국에 왔다고 해서 게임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지금부터 바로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덱을 허팝이 좀 바꿨거든요. 여기 보면은 호그라이더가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호그라이더를 써야 된다, 아레나 십 가면 호그라이더 써야 된다, 무조건 써야 된다 이래가지고 호그라이더 넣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허팝이 사랑 프린스를 안 넣을 수가 없어서 둘 다 넣었어요. 자, 그리고 마법사를 넣었습니다. 원래 베이비 드래곤을 사용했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마법사 써라고 해서 마법사를 넣었어요. 근데 사실 허팝은 베이비 드래곤을 계속 쓰고 싶긴 해요. 그래도 한번 여러분의 추천에 의해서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삼천 점 갔다가 또 이상한 덱으로 하다가 이천구백 점까지 또 떨어졌어요. 자, 다시 한번 삼천 점 가봅시다. 자, 호그라이더 마법사 이 덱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자, 기다리자. 허팝이 아레나 십 가서 느낀 게 어, 엘릭서 관리를 진짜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고블린통 던져서 상대방이 어떤 덱인지 어떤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어, 상대방 감전이 있네요. 근데 한 번에 다 죽였다는 거는 감전이 업그레이드가 좀 됐다는 건데, 자, 지금 네, 엘릭서 꽉 찼네. 자, 기다릴게요. 어, 상대방이 캐릭터를 안 내는데? 뭐지? 자, 간다 간다. 자, 어, 이거, 이거 판타스틱한 조합입니다. 지금 프린스 호그라이더 성을 아주 집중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리 아이스 공격을 한다고 해도 성은 체력이 천 이하로 떨어졌고요. 지금 오백육십팔까지 떨어졌어요. 좋아, 좋아. 어, 상대방이 이런 거 짓네. 이런 거 짓는 거 난 용납할 수가 없어. 자, 해골 군대로 이거 막아놓고. 어, 그렇지. 상대방 감전 예측 공격했지만, 네, 글로 가지가 않았어. 자, 일단 음, 나쁘지 않아요. 지금 기다립시다. 상대방이 지금 엘릭서 저 저장소 지었다는 건 뭔가 하겠다는 건데 뭐가 나올지 한번 지켜봅시다. 자, 기다리자. 자, 일단 마법사 출전시키고 기다려봅시다. 어, 골렘이 나오네. 자, 허팝은 골렘 나오면 그냥 공격 가버립니다. 네, 골렘이 걸어오는 동안에 엘릭서 차서 그걸로 수비하는 게 어, 좀 더 낫더라고요. 역시 깼어, 깼어. 상대방 지금 깜짝 놀랐을 거예요. 골렘을 출전시켜 내가 막을 생각을 안 하고 뭐 공격을 와 하면서. 네, 기다렸다가 요렇게 이제 딱 인페르노 타워 설치하고 여기 해골 군대 출전을 딱 해골 군대 가지고 아이스맨 안녕. 아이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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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그렇지. 자, 이제 골렘을 막으면 돼요. 자, 골렘을 이렇게 하고 이제 마법사까지 나와서 골렘을 같이 또 이렇게 뚜까뚜까 없애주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베이비 드래곤이 공격을 하려고 할 때 이렇게 호그라이더 가자. 어, 상대방이 특이하네 덱이. 맞죠? 해골 군대도 없고 고블린 갱도 없고 신기한 덱이에요 이거 지금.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우리 프린스 같이 가주자. 상대방 덱이 좀 신기하니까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호그라이더, 프린스, 그리고 통나무. 이거 막을 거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막을 거 없어, 막을 거 없어. 깨졌다. 자, 깼고, 자, 계속해서 갑니다. 쭈쉬, 됐어. 자, 이제 해고 군대까지 해서 이제 경기를 끝내겠습니다. 상대방은 지금 경기를 거의 포기한 것 같아요. 자, 허팝이 과연 성을 깰 수 있으냐 없으냐 없느냐. 깼다 깼다 깼다. 그렇지, 사 초 남기고 깼다. 자, 깼어 깼어. 좋았어. 호그라이더 마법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 뭐야? 뭐지 뭐지? 오! 전설, 저, 저, 전설 상자 나왔습니다. 대박! 대박! 대대대 대박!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 허팝 전설 상자 여는 상, 어, 영상을 찍겠습니다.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오, 예! 자, 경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 와, 전설 상자가 다 나왔어. 전설 상자 뭐가 들어있을까요, 그 안에? 자, 이번에 마법사 호그라이더 조합 갈 수 있겠는데, 초반부터. 자, 걔도 어, 기다렸다가 마법사 일단 출전시키고 엘릭서를 사 정도 계속 유지시켜 줄게요. 자, 기다렸다가, 아! 그니까 마법사가 이게, 이게 안 좋아. 마법사가 체력이 약해. 어. 자, 호그라이더 고블린 공을 갑니다. 쪼시 쪼시, 그렇지. 타이밍 엇박자 좋았어. 엇박자 공격됐고, 자, 상대방 체력 천사백칠십사, 천삼백육십팔까지 낮췄고요. 자, 좋았어. 방어했고 한 대밖에 안 맞았어요. 자, 좋아 좋아. 기다리자. 엘릭서를 아껴야 하느리라. 아, 이런 거 오고 하면 안 돼. 이런 거 오고 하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렇지. 자, 지금 좋아 좋아. 어, 천천히 릴렉스하게 부드럽게 가겠습니다. 자, 기다리자. 프린스. 아, 또 마법사를 저렇게 처치시키다니. 그럼 또 임페로하고 아까랑 똑같은 그림이 나오겠는데 이거. 자, 왔다 싶으면 이제 호그라이더 간다 하고 고블린 통을 좀 여기 던질까 이번에? 좀 신기한데 좀 던져줄까? 오, 이번에도 피했어 피했어 <laughs> 피했어. 됐어 됐어. 자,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에 파이어 스피릿으로 그냥 막아버릴게요. 조시 조시. 그렇지. 좋아 좋아. 자, 이번에 어떻게 나올까요? 자, 이번에 내가 먼저 공격 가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분명히 어, 그렇지, 저게 나올 줄 알았지만 이미 내가 먼저 공격했죠. 그렇지, 깼다. 좋아 좋아.
좋았어. 자, 좋아요. 자, 지금 정신이 없겠지. 그러면 한 번 더 공격 갑니다. 이번에 고블린통, 이번에 정석으로 가볼게요. 오, 엘, 엘바, 엘바가 있네. 엘바가, 엘바. 자, 엘바. 잘 가거라, 엘바. 고블린통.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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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데? 어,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왼쪽 성 깨지겠는데, 이거. 자, 일단 엘리트 바바리안 맞고. 자, 안되겠다. 요거, 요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해골군대, 해골군대, 빨리 해골군대, 해골군대 나오고. 자, Fire Spit으로 뚜시, 뚜시, 뚜시. 프린스 도와주고. 그렇지. 그렇지. 자, 통나무로 해골 없애주고. 그렇지. 좋아, 좋아. 호그라이더. 자, 나오고, 고블린통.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지금. 나쁘지 않아. 자, 해골 군대 이상한데 딱 출처시키고. 자, 프린스 같이 여기 나오고, 통나무. 자, 없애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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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막아야 돼, 저거. 자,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막았고 반격을 갈 수 있는 타이밍이 됐어요, 지금. 자, 이거, 와, 마법사가 근데 계속 fireball 한 방에 죽으니까 이게 단점이네요. 자, 근데 체력을 엄청 많이 깎았어요, 지금. 맞죠? 자, 지금 나쁘지 않아요. 호그라이더 지금 떴고, 깼다, 깼다. 그렇지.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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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부들부들 부드럽게 잘하고 있어요. 또 크라운 상자 좀 있으면 먹겠는데, 자, 이제 한 판 이기면 삼천 점인데요. 또 가보겠습니다. 자, 기다리자. 기다려야 되느니라. 기다려야 되느니라. 자, 승급전이네요. 상대방도 이천구백칠십칠 점인 거 보면 맞죠? 자, 일단 고블린 던지고 상대방이 뭐 있는지 봅시다. 어, 상대방도 프린스인데, 오, 프린스 대 프린스 한번 붙어볼까? 붙어볼까? 당연히 fireball로 유인해놓고 붙어야죠. 맞죠? 자, 그리고 통나무 안녕. 그렇지, 좋아 좋아. 자, 상대방 지금 해골 군대 없을 것 같은데, 맞죠? 해골 군대 없어. 오, 있네? 와, 있을 줄 몰랐는데. 대박. 반전. 와, 고블린 갱에다가 해골 군대까지 가지고 있네요, 상대방이. 어, 나 해골 군대 왜 냈지? 야, 해골 군대 왜 출전시켰어, 손가락아? 괜찮아, 괜찮아. 어, 상대방 마법사도 있고 허팝이랑 좀 되게 비슷비슷한 부분이 약간은 있는데, 어, 다른 부분도 있어요. 자, 파이어 스핏에서 성을 더 이상 체력 안 까지게 해놓고 마법사 호그라이더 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간다 간다. 자, 통나무 던져주고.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엇박자 끊어주고. 그렇지. 어라, 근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해골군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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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골군대, 해골군대. 그렇지. 막았어, 막았어. 아, 근데 성 체력이 좀 많이 까졌다. 자, 지금 이거 역전해야 되는데. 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인페르노 타워를 일단 설치해놓자.
자, 인퍼노 타워 설치하고 방어를 하고 반격을 가겠습니다. 자, 마법사 출전시키고, 어, 통나무 한번 타이밍 끊고, 자, 해오군데 제가 막았어요. 일단 막았고, 자, 이제 갑니다. 호그라이더 준비하시고, 호그라이더 준비하시고, 호그라이더 준비하시고, 자, 간다 간다. 아, 이거 막히긴 했어. 막히긴 했지만 나쁘지 않아요 지금. 좋았어. 자, 프린스 호그라이더. 어, 호그라이더 대 호그라이더 나왔어. 어, 어, 아이, 반전인데 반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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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겠는데. 이거 막아야 되는데. 막았다 막았다. 자, 고블린통. 자, 지금 상대방 엘릭서 왠지 비어있을 것 같죠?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우리 프린스 성님, 프린스 형님, 프린스 형님 간다. 프린스 형님 간다. 이게 비싼데. 그렇지. 좋아 좋아. 자, 많이 따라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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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방. 자, 해오군데 해놓고, 자, 이거 일단 막아, 막아 놓으면 돼요. 왜냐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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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마법사 나와야 되는데, 마법사 나와야 되는데, 마법사 나왔고, 자, 마법사 저 막아줄 수 있을까? 아, 깨졌다. 아, 졌다. 아, 아까워요. 잘했어요. 재밌었어. 어, 재밌었어. 재밌었으면 됐죠. 음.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초반에 좀 살짝 실수한 부분이 있었어요. 자, 이번은 어떻게 될지, 자, 기다려봅시다. 어, 이거, 이거, 근데 뭐, 뭐 한 거지? 나 이거 왜 냈지, 여기? 상대방이 왼쪽 밑에 <laughs> 던지길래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던져버렸어. <laughs> 자, 한번 봅시다. 상대방 어떻게 있는지. 네, 프린세스 이거 허팝이 정말 가지고 싶은 캐릭터예요. 상대방 이거 좀 공격 많이 당하네요, 근데. 자, 됐어. 여기 딱 해서 얘네 때릴 때 이제 프린스가 뒤에서 이제 뒤통수 칼로 빵! 저 프린스를 지키기 위해서 파이어 스피릿도 나오고. 아, 근데 막혔어요. 근데 허팝은 마법사보다 베이비 드래곤이 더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개인 스타일이지. 개인 스타일 차이죠 뭐. 방어를 하고 마법사가. 그렇지. 자, 이번엔 마법사 호그라이더 콤비 갑니다. 자, 기다리시고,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갑니다. 자, 간다 간다. 통나무 던져주고, 자, 고블린 톤도 던져주고, 근데 문제는 이거 막아야 되는데. 어, 어, 이거, 이거 막을 준비 안 하고 있었네. 자, 그리고 상대방 체력 많이 깎았어요, 지금. 네. 오, 칼 돌림을 지금 두 대, 세 대 맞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자, 상대방은 왼쪽 성이 아닌 오른쪽 성에 집중 공격을 하네. 허팝도 오른쪽 성에 올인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분 십구 초, 십팔 초, 십칠 초 좀 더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 자, 프린세스는 고블린, 어, 통나무로 없애고. 자, 이제 일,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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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감히. 자, 저걸 했다는 거는 지금 엘릭서 바닥 났을 거예요. 그렇지, 막을 거 없지. 바닥 났기 때문에. 자, 좋아. 자, 한 대 더 때리자. 그렇지, 됐어. 사백육십삼. 좋아, 좋아. 이러고 허팝도 인페르노 타워 여기 설치하면 되지. 자, 지금 허팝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실수만 안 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 또 몰라요. 맞죠? 게임은 끝까지 해봐야 하는 법. 자, 지금 허팝 엘릭서 꽉 찼네. 자, 통나무 가고 호그라이더. 아, 통나무가 고블린갱이었다. 헷갈렸어. 자, 아, 지금 호그라이더가 한 대도 못 때렸어. 한 대도 못 때리다니. 이럴 수가. 괜찮아, 괜찮아. 자, 우리 프린스 형님 오셨습니다. 우리 프린스 형님. 자, 갑니다. 어, 상대방이 방어를 하고 그거 할 건가 보네. 맞죠? 상대방 방어하면서 한번 어, 계속 로켓을 쏘려고 했나 본데 허팝 이겼어요. 좋았어. 그자. 자, 이제 크라운 상자도 다 모아가고, 네, 마지막 한 판만 더 할게요. 음. 가봅시다. 라스트 게임. 웃을까? 멋진 한 판이군요. 아직 게임 하지도 않았는데 맞죠? 멋진 한 판이래. 자, 상대방 발키리 출전시켰고요. 자, 지켜봅시다. 파이어 스피릿으로 이거 막고 일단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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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인페르노 타워를 막아라. 됐어. 자, 이제 엘릭서가 다 차고 있어요. 이, 삼. 아니, 로켓포를 쏴버리다니. 그러면 안 돼. 어, 로켓포 쏘고 그러면 안 돼. 발키리 우리 프린스랑 붙으러 갑시다. 자, 그리고 우리 프린스를 엄호해주고, 그렇지. 뚱뚱뚱. 그렇지, 됐어. 자, 그리고 우리 프린스 일격필살 한 대 때릴 수 있겠다. 그렇지, 됐어. 아, 오, 두 대 때렸어요. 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자, 인페르노 타워 깔고 마법사 설치하고, 저기 파이어 스피릿이 같이 엄호해주고, 막았어, 막았어. 그렇지, 막았고, 해올 군대.
자, 여기서 허팝이 그냥 방어만 할 리가 없겠죠. 공격 갑니다. 근데 엘릭스를 좀 모아놓고 가야 돼. 자, 이렇게 하고 호그라이더. 자, 파이어 스피릿 해골 군대 막았다. 이겼다. 이겼어! 바하하. 자, 다시 왔어. 자, 허팝 다시 삼천오 점, 아레나 십 올라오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허팝이 클래시 로얄을 해보았는데요. 허팝이 마법사를 놓고 프린스 그리고 호그라이더 이렇게 삼 종 세트로 딱 했는데 잘 먹혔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마법사는 계속 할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엘릭서가 너무 높아서 마법사를 할지 베이비 드래곤을 할지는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나-, 의견을 남겨주세요. 네, 아시겠죠? 그리고 전설 상자 하나 얻었는데 이거 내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